도미니카 공화국 새소리 음악학교가 지난 오월 삼십일 제오 회 온라인 코로나 소망 콘서트를 개최했습니다. 사월 사일 제일 회 콘서트로 시작된 온라인 코로나 소망 콘서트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업로드돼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 가운데 삼 회 콘서트의 새소리 음악학교 코로나 위로 영상은 십오만 회의 조회수와 삼만 삼천칠백팔십 개의 좋아요, 만 사천오백 개의 댓글 등록 및 사천오백 회의 공유 횟수를 기록했습니다. 이번 오 회 콘서트는 클래식 음악에서부터 도미니카 공화국을 포함한 멕시코, 페루, 아르헨티나 등 중남미 국가들의 전통음악 및 대중음악을 선별해 다양한 구성으로 진행됐습니다. 공연 후에는 도미니카 공화국 IYF 지부장 김춘권 목사가 복음을 전했습니다. 음악으로 위로와 소망을 전하는 새소리 음악학교의 활약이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박옥수 목사 온라인 성경 세미나를 중계한 피지 감리교 라디오와 피지 원 티비 방송국이 강사인 박옥수 목사를 지난 유월 일일과 오일 각각 인터뷰했습니다. 피지에서는 국영티비 에프비씨와 피지 원 티비, 크리스천 방송 채널인 마이티비와 감리교 라디오를 통해 온라인 성경 세미나가 중계되면서 피지 내 작은 섬에까지 복음이 전해진 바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진행된 지난 삼십 일 피지 감리교 라디오 방송국과의 인터뷰에서는 라디오 국장이 박옥수 목사와의 질의응답 중 구원을 받았습니다. 또한 피지원 방송국에서는 말씀을 들은 시청자들의 질문을 받고 답변을 하는 식으로 인터뷰를 진행했고, 박옥수 목사는 삼십 분간 인류의 죄가 어떻게 영원히 씻어졌는지 명쾌한 해답을 전했습니다. 계속해서 이어지는 해외 방송국들과의 인터뷰를 통해 지난 온라인 성경 세미나가 남긴 여운이 다시 한번 복음의 물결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기쁜 소식 대구교회는 지난 오월 이십팔일과 이십구일 이틀간 오영도 선교사 초청 온라인 성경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화상 채팅 어플 줌을 통해 진행된 성경 세미나는 새벽 다섯 시 삼십 분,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으로 하루 두 차례씩 진행됐으며 사백오십여 명의 성도들이 매시간 참석했습니다. 강사인 오영도 선교사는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조건은 그리스도의 보혈과 긍휼과 은혜라는 조건 외에는 다른 조건은 없다며 성도들의 마음에 믿음을 전했습니다. 유월 일일부터 삼일까지 IYF 온라인 한글 캠프가 이십구 개국 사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구글 클래스와 줌 어플을 통해 진행됐습니다. 이번 행사는 IYF 월드 캠프를 알리고자 진행됐으며 한글 수업 및 열두 개 아카데미 클래스, 온라인 scavenger hunt 등의 레크리에이션과 기쁜 소식 멤피스 교회 유지훈 목사의 마인드 강연이 이어졌습니다. 유 목사는 여러 가지 예를 통해 자제력, 자신을 믿는 마음, 악한 영에 대한 메시지를 전하며 자연스럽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번 온라인 한글 캠프는 이십구 개국 청소년들이 서로 교류하고 마음을 나눌 수 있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스리랑카 아이와이에프가 지난 오월 이십삼일 인도 및 태국 IYF 지부와 함께 온라인 태국 문화 드림 캠프를 개최했습니다. 태국 문화 드림 캠프는 온라인으로 다양한 아카데미와 태국어 수업, 마인드 강연을 들을 수 있게 구성됐으며 총 육십이 명의 스리랑카 청소년들이 참가했습니다. 특히 마인드 강연 시간에는 최현영 스리랑카 IYF 지부장이 희망과 용기를 찾아서란 주제로 강연을 펼쳤습니다. 스리랑카 IYF 지부는 태국 문화 드림 캠프를 개최하며 한국과 태국 문화를 함께 교류할 수 있는 기회의 장이 됐다며 앞으로 온라인을 통해 다양한 활동을 펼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